오늘은 대전에서 열린 대전 3구 대선 평가회에 다녀왔습니다. 홀을 가득 메운 많은 분들과 만났습니다. 그 중에 많은 분들이 부방대 대원들이셨습니다. 저는 부방대와 또 우리 자유민주 시민들에게 감사드리러 갔던 것인데 오히려 많은 격려를 받고 왔습니다. 정말 이분들이 자유 대한민국을 지켰습니다. 물론 이번 대선에서도 수많은 부정선거의 증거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표 부풀리기, 이중투표, 색이 이상한 투표지, 또 개표 결과 조작, 투표 인수의 급감 현상, 또 봉인지 문제, 투표함 보관 문제, 그리고 투표 관리관 도장 문제 등 부정선거의 증거물들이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앞으로 지난 4.15 총선에 못지않은, 아니 어떻게 보면 더 많은 그런 부정선거 증거물들이 쏟아져 나올 것입니다. 그런 부정불법 속에서도 자유민주가 이겼습니다. 좌파의 선거 조작 계략을 분쇄하고 대선 승리로 정권 교체를 이루었습니다. 국민의 승리입니다. 그러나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니, 이제 시작입니다. 내일 오전 9시 30분부터 오후 6시까지, 오전 9시 30분부터 오후 6시까지 저희 캠프에서 3구 대선 온라인 부방대 활동 보고대회가 있습니다. 황교안TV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토요일 날 오후 2시에는 경기도 군포에서도 부방대 3구 대선 경기지역 보고대회가 열립니다. 이제는 나라를 흔들림 없는 반석 위에 올려놓는 것이 우리의 과제입니다. 부정선거의 범인들을 처단하고 또 필요한 선거법 개정을 이루어내야 합니다. 국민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